같이 224번 봅시다. 자, 우선 what이 나와 있는 상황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자, 여기서 묻고자 하는 문법적인 포인트는 뭐죠? What하고 like지? What like는 뭐로 해석한다? 뭐로 바꿔 쓸 수 있다? How로. What like, 어떤지라고 하는 표현으로 볼 수 있다. 물론 분석하면 돼. The man of the future. 그러니까 사람인데 미래의 사람이 will look, 보일 것이다. 근데 여기 뭐 지금 목적어가 없는 거지, like에. 그러니까 뭐처럼 보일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scientists can say, 우선 과학자들은 말을 할 수가 없다. For certain, 확실히 미래의 사람이 어떻게 보일지, 어떨지, 미래의 사람이 어떻게 보일지에 대해서 확신할 수가 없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what like는 괜찮은 거야. 만약에 여기서 what 대신에 how를 쓰면 like를 빼줘야 돼. 그래서 문장 분석으로 볼 때는 뒤에 여기 like 뒤에 명사가 없는 거니까 불완전하다. 그러니까 괜찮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지. 이 say의 목적어로 명사절이 또 쓰이면서 그렇게 우선 보시면 됩니다. 1번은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지. 자, 2번 less가 나왔어. 덜이라는 표현으로 쓰였고, 자, he will have less hair. 그는 가질 것이다. 더 적은 머리카락을 가질 것이다. Less than, 비교급 than이죠. Than he does now. 그가 머리카락, hair를 지금 가지고 있는 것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less than, 비교급 less 문제 전혀 없다 라고 볼 수가 있겠지. 자, 3번으로 한번 와서 봅시다. Man's face has been getting smaller since caveman days. 자, 여기서 우선 뒤에 뭐가 있어? Since가 있네. Since라는 표현은 무슨 뜻이지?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라는 표현이잖아. 그리고 여기 있는 have, 여기서 has been getting, 요거는 뭐로 볼 수 있어야 돼? 현재 완료 진행이지. 현재 완료 진행. 자, 그리고 주어는 여기서 the man's face란 말이야. 여기 주어 동사고. 그래서 3인칭 단수니까 has가 나오는 것은 문제가 전혀 없고, 자, get은 우리가 이 형식으로 볼 수가 있지. 이게 동사. 그리고 smaller는 보어로 쓰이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지. Have been ing는 능동이야, 능동. 능동이니까 뒤에는 뭐가 나와? 이 동사의 특성에 따라서 보어가 나올 수도 있고 목적어가 나올 수 있고 IO, DO가 나올 수도 있고 또 뭐가 나올 수도 있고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나올 수도 있는 것이고, 1형식일 때는 아무것도 안 나오는 거지. 그래서 get은 1형식, get은 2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smaller라고 하는 형용사 보어가 나올 수가 있다. 사람의 얼굴은 getting smaller. Get small 하면은 뭐뭐해지다, 작아진다는 뜻이야. 그래서 점점 작아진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과거부터 지금까지 우선 더 작아지고 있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과거 우선 현재 완료 진행으로서 과거부터 지금까지 더 작아지고 있다. 언제 이래로? Caveman day. Day는 시대지. 그래서 동굴, 동굴. 그러니까 cave가 동굴이고 man이 사람이니까 동굴 사람 시대부터, 그러니까 사람들이 동굴에서 살던 그 시절부터 지금까지 이런 의미로 볼 수가 있겠지. 3번은 맞는 것으로 확인을 해주시면 될 듯. 다음으로 갑시다. 자, 4번으로 한번 갑시다. So were his jaw and his face. 요게 표현이잖아. 우리가 몇 번 본 것 같은데. So am I.
So do I 라는 표현을 쓸 수도 있고 so can I 라는 표현을 쓸 수 있어. 나도 그렇다라는 의미로서 똑같이 해석은. 자, 근데 언제 am이 나오고 언제 do가 나오고 언제 can이 나오죠? 자, am이 나올 때는 앞에 있는 동사가 비동사일 때 받아치는 거잖아. 나도 그렇다. do가 나올 때는 앞에 있는 동사가 일반 동사일 때. 물론 주어가 이제 I, 1형식, 그러니까 주어가 1인칭이니까 do가 나온 것이고 만약에 3인칭이면 does나 did 같은 애들도 나올 수 있는 거죠. 과거일 때는 did고 그 다음에 can이 나올 때는 앞에 쓰인 동사에 조동사 can이 들어가 있을 때. 다시 한번 봅시다. 어디서부터 보냐면 as his diet change, 그의 식단이 변함에 따라서 그의 이빨이라고 하는 것은 become smaller, 더 작아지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뭐도 그렇다. 이게 주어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뭐야? 나도 그렇다라는 표현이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야? 그의 턱이라든지 그의 얼굴도 더 작아지고 있다. 뭐를 받고 있어? become을 받는 거잖아. become. 요걸 받고 있잖아. 이게 무슨 동사야? 비동사입니까? 아니지. 일반 동사로 볼 수 있어야 되겠고, 그러니까 어떻게? did가 돼야 되겠지. 과거로서. 정답은 그래서 몇 번이다? 4번. 확인하시면 될 듯하고 5번. 5번 보니까 which가 나와 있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 which. 우선 뒤쪽에 문장 구조 이런 것들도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자, 그래서 같이 한번 봅시다. It is possible that it은 가주어고 그 다음에 that절이 진주어로 보시면 될 것 같아. 진주어. 그래서 가능하다 that절이. 그래서 man of future might very well be born without wisdom teeth, tonsil and appendix. 자, 그래서 사람이야. 미래의 사람이 아마도 잘 태어날 것 같다. 뭐 없이? wisdom teeth, 여기 뭐죠? 사랑니로 볼 수 있겠지. 사랑니 없이. 그 다음 tonsil, 이게 편도선. 그 다음에 appendix, 이게 맹장이라고 하는 것 없이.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거 없이 잘 태어날 것이다. 우선 미래의 사람이 그것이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고, 자, 근데 which 이렇게 나와 있어. 그 다음 여기서 many doctors say, 컴마 컴마는 삽입이야. 괄호 우선 쳐주시고. 그러니까 많은 의사들이 말하기에 이런 애들은 serve real function now. function이 뭐죠? 기능. 그러니까 실제 기능을 수행하지 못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지. serve no function now. 그래서 앞에 있는 이런 어떤 사랑니라든지 편도선이라든지 아니면 맹장이라고 하는 것은 많은 의사 선생님들이 말하기에 어떻다? 실제 기능이라고 하는 것을 하지 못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지. 자, 그래서 계속적 용법으로서 컴마가 앞에 나와도 상관없고, 자, 그리고 요 괄호치니까 지금 주어가 없는 구조로 볼 수 있겠지. 그 다음에 동사 목적어로 쓰인 구조이기 때문에 문제가 전혀 없다. 그렇게 볼 수 있어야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5번은 맞는 것으로 확인해 주면 될 듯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한 문제만 더 봅시다.